N이라는 것은 교과서에서 배우는 일반항의 정의가 첫 번째 항에서 n 마이너스 한 칸 떨어져 있어요 라고 배우잖아요. 이렇게 해서 나열을 하러 갑니다. 어, 첫 번째 에이 투를 써놨죠? 에이 투라는 것은 n 대신에 이 집어넣었어요. 에이 일에다가 이 집어넣게 되면 d 이렇게 나오고 에이 투가 삼이라는 소리. 그 다음에 에이 오 하러 가요. A의 오는 n 대신에 오 집어넣었잖아. A의 일에다가 사 디, n 대신에 오 집어넣었으니까 걔가 이십사래요. 그러면 에이 원과 d만 구하게 되면 일반항을 작성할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연립방정식을 풀로 가요. 아래에서 위식을 빼. 아래에서 위식을 빼게 되면 삼 디가 되고 아래에서 위에를 뺐어요. 이십일이 되겠죠? 그래서 d는 칠이 나와. D, D가 칠이고 d 대신 칠 집어넣잖아. 그러면 A의 일이 마이너스 사가 나와요. 이 두 개가 나왔지? 응? 돼요? 그러면 일반항 작성하러 가. 따라서 일반항이라는 것은 첫 번째 항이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사에다가 엔 마이너스 일에 칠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러면 칠 엔에다가 마이너스 사 빼기 칠이니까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작성할 수도 있고, 더 봐야 되는데 그냥 해도 된다. 공차가 얼마예요? 칠이니까 일단 칠 엔으로 출발하겠죠? 일을 집어넣어서 마이너스 사가 나와야 된대요. 그러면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어쨌거나 어쨌거나 첫 번째 항과 공차만 구하게 되면 일반항을 작성할 수 있게 돼요. 일반항 작성하게 된 다음에 에이 칠 구하라고 했잖아? 뭐 하면 되지 뭐. A의 칠은 n 대신에 칠을 집어넣어. 그럼 삼십팔이 나올 거라고. 이렇게. 근데 교과서에서 되어 있는 것은 이렇게 풀도록 강제하고 있어요. 다 이렇게 풀어져 있어요. 참고서를 보면 전부 다 이렇게 풀어져 있어요. 이것도 필요해. 연립방정식에 대한 연습. 그리고 얘를 이렇게 구하게 되는 순간 조금 문제가 어렵게 나오더라도 해볼 만하게 되거든요. 둘 다 알아야 돼요. 알겠죠? 근데 이런 기본 문제의 경우에는 그냥 개념적으로 푸는 게 낫죠. 그러니까 둘 다 이제 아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자, 이제 기회를 좀 드리죠. 십 번, 십일 번 풀어보세요. 문과 학생들은 수열부터 손 놓는 경우가 많다. 수열, 수학 그까짓 거 안 해야지 이런 경우가 많아.
혹시 멍했던 사람은 그 멍한 기분을 잘 떠올리세요. 저 좀 봐봐요. 첫 번째 방법. 에이십 물어봤잖아요. 에이십을 물어봤으니까 에이십을 직접 구하는 방향으로 가거나 아니면 일반항을 작성하러 가거나. 일반항을 작성하려면 첫 번째 항이랑 공차가 필요하죠. 그래요. 그러니까 일반항의 모습이 이랬으니까 첫 번째 항에다가 엔 마이너스 일에 디였을 거니까 그러면 모든 참고서에 다 나와 있는 방법으로 써볼게. 에이의 일에다가 에이의 이는 첫 번째 항에다가 한 칸 떨어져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걔가 십이라는 소리. 먼저 정리를 해보면 이 에이 원에다가 디를 더했어. 그게 십이라는 소리. 첫 번째 식은 너라는 소리고, 그 다음에 얘 하러 가죠. 이 두 번째 식은 얘도 첫 번째 항이랑 공차로 다 찢어 놓는 거예요. 다 찢어 놓게 되면 에이의 삼은 에이의 일 더하기 이디가 되고 에이의 사는 에이의 일, 가로 칠까요? 아, 그러고 보니까 인창고에서 괄호를 안 쳤다고 점수를 깠다고 하더라고요. 고이 얘기예요.
쪼잔해 진짜.
이게 n이 평균이 좀 높으니까 까기 시작하는 거죠. 이게 무한대로 이제 가는데 <laughs> 여기 이제 삼 엔 해놓고 사 엔 이렇게 써도 limit가 둘 다 사 엔 제곱 이렇게 써도 둘 다 걸린다는 게 납득이 되기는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안 했다고 일 점을 깠대요.
쌤, 그건 아니지 않아요?
어...
에이, 나쁜 놈.
그건 아니지 않아요?
어... 그 저한테 이제 하시면 안 되죠.
아니, 눈이 있으면은 이해할 수 있지 않나?
저한테 하시면 안 되죠. 그러게 말이죠. 그러니까 꼼꼼하게 할 필요가 있다는 소리야.
아,
아, 할게요. 그러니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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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하로 갑니다. 이 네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에서 세 칸 떨어져 있어요. 삼 디. 근데 다섯 번째 항은요, 첫 번째 항에서 네 칸 떨어져 있어요. 사 디 이렇게 썼겠죠?
요번에 우리 꼼꼼하게 안 해도 될 것 같아.
사십오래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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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시다. 너가 세 개가 있어. 삼 에이의 일 더하기 이렇게 하면 오 디, 구 디죠. 구 디 사십오. 이렇게 잘 안 풀어버릇해서 이렇게 보면 좀 전 되게 어색해요. 일단 이제 보자고요. 자, 연립방정식 풀어 갑시다. 에이씨, 가. 여기다 이제 구를 곱해요. 십팔 에이의 일, 이런 십팔. 그래. 아무튼 구를 곱해요. 구 디가 되고 뭐 구십. 뭐 아, 아, 알아서 하시면 되겠어요. 빼러 갑니다. 빼러 가면 십오의 에이의 일. 빼면 얼마야?
어? 사십오야? 어, 그래. A의 일은 삼입니다. 에이 원이 삼이 나왔죠? 삼이 나왔으니까 뭐 여기다 때려놓으러 가죠. 그럼 D는 사가 되는 거죠? 어, 작성했어요. 그래 놓고 에이 십을 구하라고 했잖니? 그러면 에이 십을 그냥 써도 상관은 없어요. A의 십은 A의 일에다가 아홉 칸 떨어져 있는 거니까 구 디 이렇게 될 거고, 에이 원이 삼이었으니까 삼 더하기 구, 사, 삼십육이 돼서 삼십구 이렇게 하셔도 좋고, 연습 삼아 일반항을 구해보면 A의 n은 이거의 장점이 그거예요. 에이 원과 D를 구하는 순간 일반항도 자유자재, 그 다음에 찢는 것도 자유자재, 그런 장점은 있어요. 귀찮은 다, 상황은 연립방정식 풀어야 되는 단점이 좀 있고요. 중요해. 어, 정석적인 풀이니까. 정석적인 풀이가 항상 제일 좋아요. 그렇게 하는 것이 좋아. 일단 해. 에이엔을 구해보면 공차가 사니까요. 사 엔으로 출발을 할 거고 일 집어넣어서 삼 나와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에이엔을 구했으니 에이 십을 묻던 에이 백을 묻던 뭐 에이 칠을 묻던 다 할 수 있겠죠. 됐어요? 첫 번째 방법은 이렇고, 하... 놀러 가봅시다. 저 좀 보세요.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이 있어요. 얼마예요? 육이죠? 육. 일하고 이하고 삼의 평균은 얼마죠? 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다. 너 이로 바라보고 너 이로 바라보고 너 이로 바라봐서 이를 세 개 더하면 육이야. 이렇게 바라봐도 되죠. 무슨 소리냐면 등차수열의 합을요, 이렇게 봐도 돼. 평균 곱하기 항수로 봐도 돼. 한번 읽어봐. 평균 곱하기 항수.
평균 곱하기 항수.
어, 또 볼까요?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 더하기 칠 더하기 구가 있어요. 일, 삼, 오, 칠, 구가 있네. 평균 얼마야? 오잖아, 그지? 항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잖아요. 이거 합은 얼마였을까요? 이십오. 평균 곱하기 항수. 한번 읽어봐. 평균 곱하기 항수.
평균 곱하기 항수.
항상 그래요. 등차수열까지 가지 않더라도요. 그냥 그런 거 같잖아요. 돼요? 평균 곱하기 항수. 또 볼까요? 이 더하기 사 더하기 어, 또, 또 틀리는 거 아니야? 그럴 것 같기도 한데. 왜냐면 내가 이렇게 쓸 거거든요. 평균 얼마죠? 오. 중앙값이 평균이잖아요. 얘가 이하고 사하고 육하고 팔이 있잖아. 그 다 더해서 사로 나눌 생각하지 말고 가운데 있는 게 오잖아요. 일정한 간격으로 떨어져 있으면 중앙값이 항상 평균 되는 거거든요. 평균이 오란 말이에요. 평균이 오니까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잖아. 답은 얼마? 이십. 평균 곱하기 항수. 평균을 구하는 요령은 다음과 같아요. 두 개 더한 다음에 반쪽에 평균 나오고요. 어이. 두 개 더한 다음에 반쪽에 평균 나오죠. 또 봐요. 두 개 더한 다음에 반쪽에 평균, 두 개 더한 다음에 반쪽에 평균 이렇게 나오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요. 그러면 쓰지 마요. 까먹을 거잖아요. 연습이나 하자고. 집중. 만약에 A의 어, 일 더하기 A의 이 더하기 A의 삼이 삼십이었다고 쳐봐요. 이렇게. 얘는 뭘 알려주고 있는 걸까요?
A,
A의 이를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등차수열이래요. 등차수열. 등차수열이니까 A의 일, A의 이, A의 삼 차례대로 등차수열이죠? 너 어디 보니? 이거의 이거 세 개의 평균이 에이 이였잖아요. 에이 이니까 너는 이래. 에이 이가 평균이야. 항수가 세 개 있어요. 이게 삼십이라는 소리죠. 그래서 A의 이가 십이라는 거 알려주고 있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요? 조금 응용. 등차수열이 쭈루룩 있잖아. 그러면 퐁당퐁당 빼도 등차수열. 기억나시죠? 해볼게요. A의 이 더하기 A의 사 더하기 A의 육이 있어. 이게 삼십이래. 얘 평균 뭐야?
A
A의 사. 왜냐면 너도 등차수열이잖아요. 이렇게 A의 사니까. 그럼 얘가 A의 사에다가 항수 삼을 곱한 것이 삼십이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A의 사가 십이었다는 소리지. 된 거예요? 아, 그래요. 다 했어요 이제. 저 첫 문제 봐요. A의 일 더하기 A의 이가 십이었대요. 또 A의 일 점 오 이런 거 하면 안 돼. A의 삼 더하기 A의 사 그 다음에 A의 오 이게 사십오래요. 일단 이거를 보는 순간 알려주고 있는데 A의 사가 뭐라는 것을 십오라는 걸 알려주고 있죠.
십오.
평균이 에이 사였을 거 아니에요? 가운데 있는 항이니까 에이 사에다가 삼을 곱한 것이 사십오예요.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A의 사는 십오라는 걸 알려주고 있어요. 이래놓고 손 놓지 말고 여기 보면 연달아 있잖아요. 일, 이, 삼, 사, 오 연달아 있잖아요. 연달아 있으니까 하나 더 써요. A의 일 더하기 A의 이 더하기 A의 삼, A의 사. 괜찮아. 천천히 해도 빨라. 해보면 오십오가 되겠죠. 등차수열이 되어 있으면 중앙값이 평균 그랬었어요. 평균 얘는 A의 삼일걸? 그죠? 그러니까 A의 삼이 평균인데 항수가 다섯 개 있을 거니까 곱하기 오를 한 게 오십오라는 소리야. A의 삼이 얼마? 십일. 됐네요. 에이 사도 구했고 에이 삼도 구했죠. 그러면 여기를 쳐다보세요. 공차 얼마? 사였을 거라고. 에이 사에서 에이 삼을 빼면 공차 되는 거잖아요. 공차가 사였을 거란 말이지. 그럼 됐네. 어, 묻는 게 A의 십 구하라 그랬죠? 구하지 뭐. A의 십은 너를 기준으로 써볼게요. 너를 기준으로 에이 사에다가 여섯 칸 떨어진 거죠? 육 디 할 거고.